자, 잠깐 볼까요?
졸음운전 사고로 아이가 다쳤다고 병원에 온 멀쩡해 보이는 아이 아빠.
아유, 재웅아. 아빠야, 제가 뒤에 타고 있는데 무슨 정신인지. 제가 좀 확인해 볼 게 있어서요. 아버님은 잠깐 밖에 계시면 좋겠는데.
이상한 느낌이 든 정원은 아빠를 밖으로 내보내고 아이 상태를 확인하는데
어우, 멍이 많이 들었네.
아이의 상태는 교통사고로 생긴 상처가 아니었고
이거 완전 개새끼 아니야. 장겨울 선생, 경찰에 신고해요.
그 순간 아동학대범은 도망을 가고 장겨울 선생은 맨발로 범인을 쫓아간다. 아동학대범을 겨우 잡은 장겨울 선생. 그때 갑자기 날아온 물통 하나.
괜찮아? 네, 감사합니다.